휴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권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한달음에 달려오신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랑스러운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위원장 전호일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투쟁! 윤석열 정부 출범한 지 두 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는 작은 정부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공공 행정기관 축소, 공적연금 약화, 최저임금 약화, 노동의 유연성을 가장하면서 장시간 노동을 조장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호봉제를 폐지해서 이미 다른 나라 기업에서는 폐기된 성과 직무급제로 전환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명백한 반노동 반공무원 정책입니다. 하지만 기업한테는 어떻습니까? 힘들었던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정유사, IT기업, 반도체, 자동차 등 이 땅의 재벌들은 사상 최대의 흑자를 기록하였습니다. 국내 10대 재벌의 사내 유보금은 906조로 작년에 비해서 36조가 증가하였습니다. 재벌의 곳간에는 돈이 썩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기업에 대해서 규제 완화를 하고 법인세를 인하하고 상속세 유예 등 특혜를 주겠다라고 합니다. 결국 윤석열 정부는 재벌과 부자만 배불리는 반노동 친재벌 정부가 명백합니다. 지금 온 나라에서 이대로는 못 살겠다, 우리 국민들의 아우성과 원성이 자자합니다. 자고 나면 금리가 올라 대출금리 이자 갚기도 벅찹니다. 기름값은 어디까지 오를지 가늠할 수도 없습니다. 모든 물가와 심지어 전기, 가스, 공공요금도 폭등하고 있어 국민들의 생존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유일하게 오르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노동자의 임금입니다. 특히 우리 공무원 임금은 그동안 코로나19 고통분담 핑계로 물가 인상률에도 못 미쳐 우리의 임금은 실제 임금은 삭감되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코로나19 지난 2년 5개월 동안 우리 공무원들이 얼마나 헌신하고 희생하였습니까? 그런데 정부는 우리의 희생에 대해서 연가보상비의 일반적인 삭감이었고 최저임금에도 근로기준법에도 못 미치는 우리의 시간의 수당에 대해서 세금 도둑으로 지금은 또 임금 동결 운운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27일 시작된 내년도 공무원의 보수를 정하는 공무원 보수위원회에서 정부는 경제가 어렵고 나라가 힘드니 공무원들이 더 허리띠를 졸라매지 않냐 하면서 임금 동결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만만한 게 공무원입니까? 우리는 시키면 시키는 대로, 주면 주는 대로 받는 우리가 노예입니까? 더 이상 참을 수는 없습니다. 부자가 더 부자가 되는 나라, 가난한 자는 영원히 가난해야 하는 나라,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헌신했던 공무원들의 자존감을 무참히 짓밟는 나라. 이제 우리 공무원 노조가 15만 조합원과 함께 120만 공무원들의 생존권을 지키고 무너진 자신감을, 자존감을 지켜나가는 투쟁을 힘차게 벌여나갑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노동자 민중이 하나 되어 윤석열 정부의 반노동, 반공무원 정책을 멈춰 세워야 합니다. 부자 증세를 통해서 우리 공무원 임금들도 높이고 노동자들의 임금을 높이는 한국 사회의 근본적으로 체제를 바꾸는 투쟁을 함께 전개해야 됩니다. 조합원 여러분, 우리의 미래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 있는 우리가 우리의 임금, 우리의 연금, 우리의 노동상권, 정치자유 투쟁으로 쟁취해야 합니다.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정부와 부소연회를 압박하는 투쟁 더 가열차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더 많은 숫자가 더 크게 모여서 외칩시다. 조합원 여러분, 격전에 22년 함께 투쟁하고 함께 승리합시다. 고맙습니다. 투쟁! 투쟁!